안녕하세요. 집합건물 초보 경리를 위한 내비게이션 토티비 시작합니다. 눈치채셨겠지만 이번 영상은 공동주택은 해당이 되지 않아서 집합건물만 언급했습니다. 자, 일단 집합건물에서는 공실 확인을 위해서 세무서나 교통행정과나 구청 쪽에서 방문을 좀 덜어 해요. 근데 이분들이 오실 때는 관리사무소를 거치지는 않고요. 보통은 바로 해당 호실로 가서 호실을 이제 방문을 하죠. 여러 번 갔는데 안 계신다. 그러면 이제 이분들이 관리사무소로 최종적으로 오십니다. 오셔서 해당 호실 소유주가 사, 그러니까 자기가 직접 사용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사람 못 만나서 그런데 여기가 실제 사용하고 있는지 확인을 좀 해달라는데 저희가 문을 따고 들어갈 수 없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이분들이 통상 요청하는 거는 세대 전기료 자료를 요청합니다. 아파트는 공실을 수도료로 체크해요. 왜냐하면 아파트는 사람이 없어도 냉장고나 티비 전력 이런 것들 기본 전기가 나가기 때문에 그거로 이, 시, 이 집이 공실인지 아닌지 확인할 수 없어요. 근데 단 아파트 같은 경우는 공실일 때는 물을 거의 안 쓰죠. 이걸로 체크를 하는데 집합 건물은 세대 전기료로 자료를 요청하죠. 왜냐하면 정수기를 설치하지 않고도 창고로도 쓰기도 하는데 이분들이 진짜 쓰는지 안 쓰는지는 물로는 측정이 안 돼요. 그래서 전기료로 측정합니다. 공동으로 그 부과되는 전기료가 아닌 그 해당 세대가 쓰는 전기료를 필요로 하는데, 그럼 그것을 어디서 출력하느냐, 그거를 설명드리겠습니다. 이알피에 들어가면 그 부과 항목이 있는데요. 제가 캡처를 해드릴게요. 자, 보면 그 부과 항목 안에 관리비 부과 조회에 연간 고지 현황이 있습니다. 이거는 해당 호실의 연간 사용하는 내용을 뽑을 수 있어요. 부과에 관리비 부과 조회에 연간 고지 현황으로 들어가세요. 세대 전기료를 조회, 조회할 거니까 관리비 부과 조회로 들어가는 게 맞겠죠. 그러면 제가 들어갈게요. 이렇게 들어가면 이제 부과 항목이 전체로 돼 있습니다. 그러면 얘를 나눠야겠죠. 쓸데없는 필요없는 정보는 굳이 줄 필요 없으니까 세대 전기료만 선택하시고요. 지금 해 첫 월부터 지금 월까지, 그래서 해당하는 호실이 예를 들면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다. 해당 동호 누르고요. 그 다음에 조회 누르면 됩니다. 그러면 일월부터 이월, 삼월, 사월, 오월, 유월 이때 세대 전기로 쓴 금액들이 나옵니다. 이거를 인쇄해서 출력해 주시면 돼요. 여기까지입니다. 이거는 어렵지 않지만 막상 관공서 분들이 오시면 당황해서 여기서 좀 막히실 때가 있어요. 그러니까 쓸데없이 고지서를 다 출력하거나 부가내역서를 복사하거나 그러실 필요가 없습니다. 세대 전기료 자료만 주시면 돼요. 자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
아, 오늘도 실력을 키우고 화이팅! 좋아요, 구독, 알람 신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